사장님의 가게가 장사가 엄청 잘 되는 것 같아요. 뭐죠 저게? 마카로니하고, 오우, 양 엄청 많네요. 샐러드 같이 뭐 소스 뿌려서 먹는 음식인가 본데요. 아니, 계산하고 생각해보니까 육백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. 치킨 한 마리 박스에다 두 마리 담아놓은 것 같이 막 두껍습니다. 안녕하세요, 푸드투어리스트 김선훈입니다. 저는 지금 오늘 프놈펜으로 이동하기 위해서요, 그 뭐죠, 호치민에 있는 뭐 종합버스 터미널 인근에 왔어요. 아침 식사를 못 해가지고 아침 식사를 하고 이동을 합니다. 그럼 시장 구경도 좀 하고 아침 식사 어디서 먹을까 한번 결정을 해보겠습니다. 와, 야, 여기 뭐 계란 아침 식사를 막 굽고 있네. 뭐 하나 더 먹어볼까요? 네, 아침에 뭐 대부분 이쪽은 또 채소, 과일 이런 것들이 있네요. 네, 저 딱딱한 저 무화과, 그린 무화과 같은 거 많이 잘 먹었습니다. 쌉쌀하고 뭐 그래가지고 오이랑 뭐 그린망고랑 뭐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아요. 쌈, 쌈 먹을 때마다 나와가지고. 어우, 여주하고 막 이런 거, 오크라 막 이런 것까지 있네. 저 빵 아침에 파는 분들도 계시고요. 아, 이쪽 안쪽에 아예 큰 시장이 저렇게 있네요. 네, 어우, 돼지족 보세요. 방금 뭐 잡은 것 같이 싱싱하겠죠 뭐. 오늘 저렇게 바깥에서 판매하시는 분들은 하루 판매하시고 다 그날 다 판매하시고 그 일 끝내십니다 그냥. 왜냐면 저 보관을 할 수가 없잖아요 어디다가. 어, 바나나 보세요. 달걀 장수도 있고. 그래서 어우, 조개랑 막 이런 거. 소라가 이, 이 나라 사람 소라 비중이 되게 높은 것 같아요. 어, 그 민물이겠죠 저것들은? 소라가 되게 많더라고요. 한국은 보통 조개가 많잖아요. 아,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와, 여긴 좀 큰 규모의 그건데 정육점인데, 와, 고기 뭐 거의 소 한 마리가 그냥 통째로 매달려 있네요. 와, 저런 곳에서 맛있는 퍼가 나오는 겁니다. 예, 아침 일찍 코코넛 손질하시기도 하시고요. 아직 장사 시작한 것도 있고 아직 문 안 연 것도 있고 이렇습니다. 뭐 생선도 있고. 근데 대부분 아침 아직은 뭐 번잡한 시간 아니라 식사하고 계시는 분이 많네요. 어우, 저 가물치 민물고기랑 뭐 생선들 좀 벌써 펄펄펄펄 뛰네요 아주. 야, 엄청나네요. 야, 닭장수도 있고요. 어, 시장. 야, 제가 잠실에 한 이십 년 살았는데 여기 무슨 새마을시장 같네요. 옛날 새마을시장. 지금은 없어졌나? 꼴뚜기나 뭐 이런 거, 해사, 각종 해산물들 엄청 있고. 어, 뭐. 이쪽은 또 다시 해물전 지나고 무슨 채소하고 야채 파는 가게들인 겁니다. 생강 이렇게 두세 종류씩 있고요. 라임하고 이런 향신료들 끝내줍니다. 어우, 엄청 싱싱해 보이네요. 뭐 양파도 그렇고 클로악도 보이고요. 예. 뭐 당근이나 뭐 이런 건 말할 것도 없고, 박초이나 이런 거 한국에도 있는 것도 있고 안 겹치는 것도 있고 그렇죠. 라임 같은 게 한국에 똑같이 싱싱한 상태로 들어올 수가 없는 게 안타까워요. 그리고 이쪽에 또 버섯도 이렇게 특이하게 생긴 것들이 몇 개씩 있고 이렇더라고요. 와, 채소 진짜 엄청 번쩍번쩍합니다. 그리고 다시 큰 길가에는 이제 정육상인들 이렇게 나와 있네요. 부위별로 오늘 아침 새벽에 잡았겠죠? 그런 것들 해가지고 이쪽은, 이쪽도 돼지고요. 아, 개구리와 같이 생긴 과일. 아이고, 이름이 뭐였더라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예, 그래서 입구 쪽엔 또 목마를까봐 그런 식으로 음료 판매하시는 분도 또 매장 있고요. 어느 시장이나 비슷하죠. 뭐 한국 와도 그렇고 유럽이나 뭐 이런데 미국 가도 재래시장들은 다 비슷, 비슷한 느낌으로 운영하고 되는 것 같습니다. 물론 뭐, 어우, 파인애플 정리, 정리하는 거 보세요. 저렇게 예쁘게 깎아가지고, 예, 저게 소용돌이 무늬로 나오는 게 저대로 깎아면은 이제 저 눈 있죠, 눈. 그래가지고 그쪽까지 다 깨끗하게 파져가지고 그 거부감 없이 그냥 다 씹을 수 있게 그렇습니다. 좀 뭐 튀긴 어묵들하고 뭐 두부들 이런 것들 보이고요. 예, 예, 여기 두부장수죠, 두부장수. 판두부 이렇게 엄청 크게 있습니다. 예, 건어물, 건어물 생선들 잔뜩 있고, 새우 같은 거 낯설게 보이는 생선들 잔뜩 보이네요. 큰 생선들 이렇게 말려가지고 어디 사용하는 모양입니다. 어, 재밌겠네요. 또 손질한 말로, 알로에나 뭐 파인애플 같은 거 보이고요. 또 한켠에서는 뭐 그 식사 같은 거 하느라고 판매하는 것도 있고요. 아, 여기서도 밥 한 끼 더 먹고 싶은데 아침을 다섯 끼나 먹을 수도 있겠네요. 요게 그린망고겠죠? 생긴 건 모과 같은데. 네, 그리고 여기 뭐 바닥에 깔아놓으시고 뭐 옷장, 옷장사 하시는 분들도 이미 뭐 문 여신 지 오래된 것 같습니다. 네, 식사용 반찬들, 절임, 각종 짠지들 뭐 끝도 없이 나오네요. 여기 다시 오징어나, 어우, 저 블랙타이거 새우 보세요. 하네요. 제가 여기서 요리할 일이 없으니까 이쪽에서는 사 먹기만 해가지고요. 참 많이 배가 불렀습니다. 이쪽에 깐새우 같은 거 이런 거 보이고요. 생새우들 싱싱해 보이네요. 아유, 마늘 뭐 육 종 마늘, 십이 종 마늘 같은 보이는 것도 있고. 예, 여기, 여기가 그 시장하고 뭐 버스 터미널 있는데 옆에 로터리거든요. 근데 아까 지나오면서 보니까는 저 앞에 계시는 사장님의 가게가 장사가 엄청 잘 되는 것 같아요. 뭘 파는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저기 가서 뭐 하나 시켜보려고요. 뭐죠 저게? 아, 튀긴 것도 있고 국수도 좀 보이고 그러는데, 뭐 마카로니하고 이런 것도 좀 있네요. 어묵하고. 이거 한번 주문해 볼게요. 네, 여기 면 꺼내가지고 뭐 준비하고 계시고요. 튀김도 좀 있고 뭐 마카로니도 있고 메뉴 한 종류만 이렇게 다르시나 봅니다. 박초이 같은 거 삶은 것 좀 보이고 그래서 그래서 뭐 어, 두부튀김하고 이런, 어, 되게 부드러워 보이는 두부튀김이네요. 아, 이렇게 해서 오우, 양 엄청 많네요. 샐러드 같이 뭐 소스 뿌려서 먹는 음식인가 본데요. 네, 그렇죠. 스시 소스. 야. 네, 이렇게 테이크아웃해서 받았고요. 아마 뭐 튀김류, 국수류, 채소 이런 거 해가지고 간단하게 아침 식사용 샐러드, 느억맘 소스 같은 걸로 드레싱 해가지고 먹는 아침 식사 일종인가 봅니다. 아, 근데 먹을 장소가 없어요, 정작. <laughs> 어, 여기 식사하기 딱 좋네요. 제 자리입니다.
네, 우선 뭐 젓가락 있고요. 아까 전에 뭐 엄청 담아주셨는데, 아니 계산하고 생각해보니까 육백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깜짝 놀랐죠? 오, 근데 지금 뭐 스티로폴 박스가 터질 듯이 담겨져 있네요. 얼핏 봐도 막 삐져나오죠. 무슨 치킨 한 마리 박스에다 두 마리 담아놓은 것 같이 막 두껍습니다. 그리고 여기 젓가락, 어우, 저 대나무 젓가락 아주 질 좋은 거네. 또 육백 원입니다 이게. 이야, 튀김 두 조각 담겨 있고요. 어, 요것도 스프링 롤 튀긴 것 같은데 그렇고, 요게 두부가 되게 부드러워 보이네요. 이거 인도네시아 따후하고 단면이 거의 비슷한데 이게 취두부는 아닐 것 같아요. 그냥 부드러운 두부겠죠. 그리고 뭐 박초이 비롯해가지고 뭐, 뭐 시금치 같아 보이는 거 살짝 데쳐가지고 해놓은 거 있고요. 아래쪽에 면 있고, 이래가지고 아침 식사용으로 가볍게 먹을 수 있는 뭐 샐러드나 뭐 국수의 어중간한 형태인 것 같습니다. 그럼 한번 그 소스 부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. 요런 거, 요런 거 요거 받으면은 요 좀 이거 되게 팽팽하게 먹기 잘 안 따, 따지거든요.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요, 요 끝에를 옛날 초코우유 따듯이 가위로 자르거나 이빨로 끊습니다. 네, 이렇게요. 그래서 살짝 터지지 않게 잘 부어가면서 골고루 벨 수 있게 한번 발라가지고 먹어볼게요. 오, 엄청 맛있어 보이네. 면 엄청 가느네요. 이건 뭐 면 두 종류 들었고요. 하나는 뭐 그냥 에그 누들 같은 건가요? 노리끼끼한 거? 그리고 다른 하나는 뭐 당면 같은데, 이건 뭐 익힌 거나 자시고 한 게 아니라 그냥 물에 한번 면을 불려놓은 것 같아요. 마른 거를요. 음! 음! 달달한 소스는 아니라 간장이 되게 위주로 되어 있네요. 조금 더 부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큰일 났다. 다 부어버렸네. 두부 한번 먹어봐야죠. 되게 부드럽게 생겼네요. 음, 맛있네요. 충분히 단면 뭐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다양한 뭐 튀김도 있고 채소도 있고 두부도 있고 면도 있는, 그리고 야채도 당연히 많이 있는 그런 종류의 아침 식사용 베트남 육백 원짜리 아침 식사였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